네, 안녕하세요. 이투아이 파이브 팀 발표를 맡은 김현솔입니다. 저희 팀은 호흡기 전담 클리닉 최적 입지 선정을 프로젝트로 진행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코로나십구로 병원 진료에 어려움을 겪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실제로 저는 감기 증상이 있어 지역 의원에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열 환자를 받지 않는다고 선별진료소에 가라고 했고, 선별진료소에 방문하니 증상이 애매해 검사하기 어렵다고 하여 결국 다시 지역 의원에 방문해서 마스크를 쓴 채로 증상을 설명한 채 약을 받아온 경험이 있는데요. 이처럼 코로나십구의 진료 및 예방체계는 증상만으로는 여타 호흡기 감염 구분이 어려워서 호흡기 발열 환자에 대한 진료의 제한이 존재합니다. 현재의 이러한 코로나십구 대응 체계는 호흡기 발열 환자의 진료 공백과 의료기관 집단 감염에 취약하다는 문제점이 있는데요. 이에 정부는 코로나십구 장기화 및 동절기 호흡기 감염 유행에 대비해서 이십일 년까지 전국 천 개소의 호흡기 전담 클리닉 설치를 발표했습니다. 호흡기 전담 클리닉이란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는 환자에게 독감 여부를 진단, 처방하고 코로나 환자로 의심될 경우 직접 진단검사를 하거나 선별진료소에서 검사하도록 하는 진료 시스템입니다. 서울 내에서는 개방형 클리닉이 될 보건소 이십오 개소를 제외하면 약 백이십 개소의 의료기관형 호흡기 전담 클리닉이 설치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보건복지부가 공개한 호흡기 전담 클리닉 선정 절차에서 개소수 선정과 입지평가 방식에서 한계가 존재한다고 느꼈습니다. 첫째, 시 군구별 클리닉 설치 개소수 확정 과정이 단순 인구수 계산에 근거한 선정 방식이라는 점. 둘째, 현장 방문 및 평가 방식이 다양한 요건을 고려하지 않은 선정 평가 방식이라는 점에서 문제를 느꼈습니다. 구별로 코로나 확진자 인구 밀도를 보시면 명확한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코로나 예측 환자와 고위험군 등 관련된 위험 요인을 고려해야 한다 느꼈고, 거리, 주거인구, 밀도 등 정량적인 평가 방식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따라서 저희 팀은 서울시 공공 빅데이터를 활용하여 서울시 자치구별 호흡기 전담 클리닉 설치 개소수를 선정하고 최적 입지 추천을 목적으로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취약 지역을 도출하고 우선 방문평가 지역을 선정한다면 신속하고 효과적인 전염성 호흡기 질병 진료를 통해 선제적으로 확산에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크게 두 갈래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분석 프로세스에선 서울시 구별 호흡기 전담 클리닉 개수를 선정하기 위해 코로나 확진자 예측 회귀 모델 dataset을 선정한 후 코로나 확진자의 유의미한 변수로 군집화를 하여 구별로 호흡기 전담 클리닉 개수를 선정하였습니다. 두 번째 분석 프로세스에선 자치구 내 호흡기 전담 클리닉 위치 선정을 위해 호흡기 전담 클리닉 위치 선정 요인 dataset을 선정하여 고려 요건과 필수 요건을 통합적으로 시각화를 한 후 행정동별로 호흡기 전담 클리닉의 최적 위치를 선정했습니다.
가장 먼저 구별 개수 선정을 위해 코로나 확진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를 선정했습니다. 인구의 경우 가구수와 N인 가구수를, 확산 위험시설의 경우 물류센터, 종교, 노래방, 다단계 판매업체, 주점업, 목욕탕, 그리고 병원을, 집단시설로는 요양시설, 그리고 고아원을, 질병으로는 당뇨병, 고혈압, 그리고 진해거담제를 고려했습니다. 최종적으로 구 수도권 단위로 데이터를 결합한 후에 전처리를 거쳐 회귀 분석을 위한 최종 dataset을 완성했습니다. 구별로 확진자를 Y, 확진자 수를 Y column으로 두었고 확진자 수에 영향을 미칠 만한 총 이십구 가지의 독립 변수들을 X column으로 두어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가장 먼저 전체 데이터로 회귀 분석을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중 공선성과 상관관계가 높았고 따라서 데이터 삭제 및 가공 과정과 데이터 변환 과정을 거쳐 변수 선택법을 통해 다중 공선성과 상관관계가 낮아진 모델을 최종 모델로 선택했습니다. 해석해 보자면 최종적으로 선택된 이 모델은 p-value가 유의수준 영 점 일 내에서 유의하고 트레인과 test set에서 R-square 값이 약 영 점 칠오로 유의미한 설명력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최종 변수를 해석해 보자면 일 인 가구 수의 경우 기혼자 가구보다 예방 행동이 낮아 감염 확률이 높아진다는 점, 육십오 세 이상 가구 수가 많을수록 감염 발생 확률이 높아진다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병상수가 많을수록 환자 통제가 용이하여 낮은 감염이 발생한다는 점과 의료인 수가 많을수록 확진자가 유입하여 감염 발생 확률이 높아진다고 해석할 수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선택된 회귀 모델의 변수를 이용하여 정규화를 거쳐 K-means clustering을 진행한 후 최적의 군집의 개수가 다섯 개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따라서 구별로 코로나 확진자 예측과 평균을 구해 구별로 설치해야 하는 호흡기 전담 클리닉 개소수를 두 개에서 여섯 개소로 차등하여 지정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선택, 최종적으로 나온 군집, 군집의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석해 보자면 A 군집의 경우 일 인 가구수, 육십오 세 이상 가구수가 가장 많은 군집, B 군집의 경우 병원 의료인 수가 높은 군집, E 군집의 경우 일 인 가구수와 육십오 세 이상 가구수가 가장 적은 군집이라는 특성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 분석 프로세스로 위치 선정 요인 데이터 분석을 진행하기 위해 호흡기 전담 클리닉 선정을 위한 고려 요건을 정리하고 관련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를 진행했습니다. 고려 요건으로는 의료 인프라 측면에서 호흡기 질환 우수병원을 선정하기 위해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우수병원 중심으로 선정을 하고자 하였고, 병원의 병원 의료인 수는 지역 내 환자 수용력과 관련이 있으므로 행정동별 의료인 수를 고려하였으며, 접근성 측면에서는 주차장 구획수와 대로변에 위치한 병원을 선정하기 위해 도로폭이 십이 미터 이상인 도로폭 위치 정보를 활용했습니다. 주거 중심 지역 측면에서는 주거 대 유동비를 계산을 하여 주거 인구가 많으면서 유동인구가 낮은 지역을 우선적으로 선정하고자 했고, 경제적 취약계층의 사람들이 감염병에 노출되기 쉬우므로 기초생활수급자 수가 많은 지역을 고려하고자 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고려 변수의 데이터를 통해 점수화를 하고 시, 군의 행정동별로 입지 점수 순위를 선정한 결과입니다. 순위가 높은 행정동일수록 짙은 녹색으로 표시를 하고자 하였고, 그리고 우선적으로 병원을 선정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으로 필수 요건을 위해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설치 운영 계획서를 참고했습니다. 병원급 국민안심병원과 구보건소의 경우 호흡기 전담 클리닉으로 전환이 될 예정이므로 선정 과정에서 배제하고자 하였으며, 특정 지역에 설치가 집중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하므로 선정이 될 예정인 호흡기 전담 클리닉이 반경 오백 미터 이내로는 추가적인 선정을 배제했습니다. 통합 시각화 과정 요약 과정은 화면과 같습니다. 강남구를 예시로 디테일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남구의 경우 비군집으로 다섯 개소가 할당이 되어야 합니다. 스텝 투를 보시면 수서동이 가장 짙은 녹색으로 입지 점수가 가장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건소와 국민안심병원 위치를 시각화를 하여 특정 지역에 설치가 집중되지 않도록 반경 오백 미터 버퍼를 시각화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폭 십이 미터 이상인 도로, 그리고 호흡기 질환 우수병원을 시각화를 해서 수서동 내에서는 우수병원 두 곳 중에 대로변에 가까운 우수병원을 선택했습니다. 행정동 순위별로 앞선 과정을 발표하며 반복하며 호흡기 전담 클리닉 최종 입지 선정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군집별 입지 선정 결과 예시입니다. 그리고 서울시 최종 호흡기 전담 클리닉 입지 선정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코로나 관련 위험 요인들, 그리고 입지 선정 데이터 요인들을 정량적으로 데이터하여 입지 선정을 한 결과이고, 반경 오백 미터 내로 겹치지 않고 고루 분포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업무 활용 방안으로는 서울시의 경우 자치구 호흡기 전담 클리닉 개소수 선정에 있어 신속하고 효율적인 정책 반영이 가능하다는 점, 자치구의 경우 자치구 내 호흡기 전담 클리닉 입지 선정 과정에서 주거인구, 인구 밀도, 교통인프라, 의료인 수 등을 고-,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입지별 추천 순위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모델을 기반으로 자치구별 중요한 변수의 가중치를 조정한다면 해당 자치구의 맞춤형 호흡기 전담 클리닉 입지 선정이 가능합니다. 기대 효과로는 객관적인 선정 기준을 마련했다는 점, 취약 계층이 호흡기 질환 의료 접근성을 개선했다는 점, 그리고 효과적인 클리닉 운영을 통해 병원 내 전파와 의료 마비를 방지하고 병원이 정상, 정상적인 기능을 보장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개선 방향으로는 다양한 질병 관련 보건의료 빅데이터를 이용하였다면 더욱 정교한 모델을 설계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이상으로 앞으로 설치될 호흡기 전담 클리닉이 효과적으로 선정되고 운영되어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염병으로부터 안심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길 바라며 이투아이 파이브 팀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